신임 대장님 입장해 주시죠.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모두 일어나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천천히. 인사하세요. 다음은 제십일 대 마포소방서 이귀례 여성의용소방대장의 약력 소개를 김기원 홍보교육팀장이 하겠습니다.
약력 소개. 오늘 영광스럽게 마포소방서 제십일 대 여성 의용소방대장으로 취임하시는 이귀례 대장님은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 이십일 전북 익산에서 출생하여 이천오 년 십이월 십오일 마포의용소방대 서교지역대원으로 임용되어 팔 년 사 개월 동안 서교지역대 구호반장, 여성대 구호부장, 여성대 부대장, 서교지역대장을 역임한 분으로서 의용소방대 모든 직위에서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하셨고, 그 밖에도 광성고등학교 학부모 회장, 홍대 부속여자고등학교 운영위원장, 마포경찰서 어머니 폴리스 연합회 총무 등 마포구의 발전과 안전을 위해 많은 활동을 하셨습니다. 대장님은 대원의 임무에서 부대장 임무까지 두루 경험한 분으로서 누구보다도 의용소방대를 이해하시는 정통 실무형 리더입니다. 앞으로 대장님의 인품과 실무 경험, 열정이 삼위일체가 되어 대한민국, 나아가서는 세계 최고의 의용소방 조직을 만들어가는데 큰 견인차 역할을 기대하면서 약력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이귀례 여성의용소방대장에 대한 임명장을 박원순 서울특별시장님을 대신하여 조선호 서장께서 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장님과 서장님께서는 단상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이귀례 마포소방서 여성의용소방대장의 임명함 이천십사 년 이월 십사일 서울특별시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꽃다발. 예, 예, 감사합니다. 서장님 일어나주시고요. 서장님, 예, 이귀례 대장님께서는 그 내빈석으로 이렇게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장님, 내빈께 힘차게 경례!
안전.
바로, 바로, 예, 대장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임 여성대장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취임사. 안녕하십니까. 마포소방서 십일 대 여성의용소방대장으로 취임하게 된 이귀례입니다. 먼저 바쁘신 업무 중에 뜻깊은 취임식 준비에 정성을 다해주신 마포소방서 조선호 서장님 이하 직원 여러분, 그리고 한진우 대장님을 비롯한 의용소방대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마포소방서를 각별히 아끼시어 친히 참석해주신 최재선 의원님, 김기덕 의원님, 김성동 당협의위원장님, 한일용 위원님, 김수진 위원님, 송병길 위원님, 유동견 위원님, 차재용 위원님, 그리고 황드보라 박근주 의용소방대 연합회장님, 그 밖에 오늘 참석해주신 내빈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거듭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이시자 전임 대장님으로 많은 공을 세우신 홍인숙 대장님께 아울러 감사의 말씀과 존경을 표합니다. 모든 면에서 부족한 제가 백이십 년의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마포소방서 여성의용소방대장으로 취임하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또한 여성의용소방대장이라는 크나큰 중책을 맡고 보니 급격히 변화하는 이십일 세기의 소방환경에 시대적 강박을 갖고 제대로 적응할 수 있을지, 지금까지 의용소방대의 전통과 선배님들의 노력과 열정에 혹 누가 되지는 않을지 또 염려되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마포소방서 서교지역대원으로 임명되어 구호반장, 여성대 구호부장, 부대장, 서교지역대장까지 모든 직위에서 의용소방대 업무를 두루 다 해보았기에 의용소방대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대원의 마음과 바람이 무엇인지 대장으로서 책무에 대하여 잘 알고 있기에 조금은 용기가 생깁니다. 존경하는 의용소방대원 여러분, 저는 의용소방대원으로 팔 년여 넘게 활동하면서 꼭 이뤄보고 싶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마포소방, 마포의용소방대 위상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의용소방대는 현장 출동, 한강 순찰, 산불 캠페인 등 훌륭한 일을 많이 하고도 대외적으로 우리 마포 의용소방대 위상을 높이는 데 다소 부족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외적인 위상을 높이는 데에도 게을리하지 않고 우리 마포 의용소방대가 대단하다는 그런 위상을 높이는 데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둘째, 의용소방대 화합입니다. 의용소방대 임무는 소방조직이 부족한 부분이 보조하고 무한봉사하는 임무입니다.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존재한다면 여기에 몸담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서로의 실수나 잘못을 탓하기보다는 서로 좋은 정보 아이디어를 제공 공유하고 하나된 마음이어야만 숭고한 봉사 임무를 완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개개인의 이익은 허락될 수 없습니다. 우리 마포소방서 의용소방대는 서로 먼저 참여하고 먼저 솔선수범해야만 화합의 조직이 될 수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는 그런 화합의 장으로 만들고자 최선의 노력을 경주할 것입니다. 셋째, 의용소방대의 소통과 협조입니다. 본대, 각 지대 간부님, 대원님 간의 업무체계 그리고 업무 협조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서로 업무체계를 바로 세우고 서로 많이 소통하고 배려하고 협조하는 품격 있고 인재 중심이 되어 움직이는 그런 마포소방서 의용소방대가 될 수 있도록 한진우 대장님과 짝이 되어 앞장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의 협조와 응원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의용소방대원 여러분, 부족하지만 열심히 묵묵히 앞장서서 제가 솔선수범 실천을 보이겠습니다. 그리고 이뤄내겠습니다. 대원 여러분께서도 저를 도와주십시오. 존경하는 의용소방대원 여러분, 우리 대원 모두는 바쁜 일생을 쪼개서 아무 대가 없이 봉사하고 참여하는 우리들이기에 모두 빛나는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고 격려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마포소방서 조선호 서장님과 직원 여러분, 의용소방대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모든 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충만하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오늘 참석해 주신 내빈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내빈 인사 말씀은 선거법에 저촉되지 않는 서울시 의용소방대 연합회장님 두 분, 마포소방서 의용소방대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장님까지만 이렇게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서울특별시 의용소방대 연합회 박근주 남성연합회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서울연합회 회장 박근주. 어, 우리 마포소방서에 아주 최고 좋은 날 같습니다. 어, 가장 기뻐하실 분이 우리 조선호 서장님. 예, 가장 기뻐하실 분이 우리 조선호 서장님, 또 우리 어, 한준호 대장님, 우리 어, 마포 의용소방대, 또 우리 행정기관 여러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이귀례 어, 대장님은 때로는 아주 절도 있는 그런 대장님, 때로는 어머니 같은 그런 사랑이 많은 대장님이 아닌가 이렇게 보았습니다. 어, 이귀례 우리 대장님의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어, 축복합니다. 어, 저는 이런 걸 배웠습니다. 어떤 걸 배웠느냐 하면 어, 최고의 행복은 봉사라고 배웠습니다. 봉사를 했을 때에, 한 가지 봉사했을 때에 내게 얻어지는 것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얻어진다고 이렇게 배웠습니다. 우리 의용소방대는 봉사 조직으로서 최고의 행복을 누리는 우리 의용소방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오늘 붉은 조끼를 입고 또 우리 행정기관들과 기관님들과 같이 이 자리에 함께 앉아있는 여러분들을 바라볼 때에 연합회장으로서 저는 굉장히 기쁩니다. 우리 특히 우리 이귀례 대장님, 우리 마포에 또 우리 마포 소방서의 봉사를 통해서 우리 마포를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하여 이렇게 취임식을 하게 된 우리 대, 어, 대장님에게 진심으로 축복하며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서울특별시 의용소방대 연합회 황두브라 여성연합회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저 어, 서울 의용소방대 연합회장으로 취임하고 이렇게 첫 번째로 우리 마포의 이귀례 어, 여성 우리 대장님이 아, 취임식을 해서 제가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 우리 어, 의용소방대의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아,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의용소방대 대원님들과 다 아시는 바 같이 아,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데 가장 핵심을 가지고 봉사하는 봉사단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단체보다 가장 아, 중요한 단체임을 아, 자부심을 갖고 활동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귀례 우리 마포 우리 어, 대장님께서 이 마포의 아, 여러 어, 대원님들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정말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데 아, 정말 앞장서서 일할 것을 아, 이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또한 이렇게 마포 먼저 우리 홍인숙 예, 대장님하고는 저하고 각별한 친구 사이입니다. 이렇게 우리 홍인숙 대장님 아, 그 대를 이어서 이귀례 우리 대장님이 마포를 위해서, 또한 한진우 우리 대장님은 정말 성격도 좋으시고 어, 우리 대장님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으십니다. 우리 두 분이 마포를 잘 이끌어 가시리라 믿습니다. 저도 어, 서울연합회 연합회장으로서 마포를 위해서 어, 도울 일이 있으면 힘껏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한진우 마포소방서 의용소방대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좀 뭐 바쁜 거의 날씨가 거의 뭐 여름에 가까운 그런 날씨인데 어, 이귀례 대장님 어, 취임식에 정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분들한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특히 어, 의용소방대 에, 전체 서울시 발전을 위해서 박분주 대장님, 황보드라 대장님, 그리고 그 우리 그 송파 대장님, 강남 여성 대장님 정말 바쁜데도 이렇게 참석해 감사합니다. 특히 황보드라 대장님은 그 제주에 있다가 사실은 그 비행기를 타고 김포공항에 내려가지고 정말 이렇게 찾아오셨어요. 우리 정말 이런 성의를 가지고 서울시 연합회를 이끌어갈 우리 두 대장님한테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리고 제가 그 많이 그 우리 홍인숙 대장님이 예, 사실 합의 이혼을 신청해가지고 사실 이혼을 좀 뭐 했습니다. 이혼했는데 예, 그 사이에 상당히 그 좀 재혼을 않는다고 우리 그 송파 대장님한테 많이 혼나기도 했어요. 왜 이혼하고 혼자 살고 있냐고. 그래갖고 제가 사실 연애 중이고 어 뭐 조만간에 이제 예, 결혼을 하겠노라 하겠는데 드디어 제가 사실은 이귀례 대장님과 함께 정말 우리 의용소방대 행복을 위해서 둘이 맺어졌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이귀례 대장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열심히 해달라고 힘찬 박수 한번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되면 오늘 그 취임사에서 말 잘못하면 되게 혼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 홍인숙 대장님과는 또 개인적인 어떤 부분이 있는데 홍 대장님한테 박수 한 번 안 쳐줬다가는 또 의소대에 상당히 네거티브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우리 홍인숙 대장님 인사 받으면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이런 행사가 있다 보면은 뭐 두루두루 사실은 다 인사를 해야 되는데 행사 진행을 아무리 치밀하게 한다 하더라도 약간의 이제 순서가 좀 바뀔 수도 있고 정말 참석했는데 내 이름은 꼭 아마 불러주고 인사를 제대로 할 것이다 했는데 미처 못한 그런 경우 있습니다. 아, 좀 혹여나 이 자리에서 빠졌다 하더라도 어, 의용소방대 조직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바쁘고 봉사하다 보니 잠시 좀 실수했다라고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고요. 우리가 또 이런 자리에서 어, 의용소방대가 지금까지 이렇게 오기까지 정말 과거에 봉사했던 대장님들이 있기에 이 자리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 임덕기 대장님 뭐 자세도 좋으시고 늘 오시면 든든합니다. 이런 분이 과거에 우리 마포 대장님을 했다 하니까 좀 든든합니다. 우리 임덕기 대장님한테도 좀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여기 중간에 앉아 계신데 이 서교 우리 지대장님 정년 퇴임하셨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사실 정년만 아니었으면 우리 그 고창수 지대장님이 이 자리에 서야 되는데 이 겉으로 보면 오십 대가 안 된 것 같은데 정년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오늘 상당히 인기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홍승표 부, 부대장님, 네, 우리 <laughs> 그래서 오늘 하여튼 그 이 자리가 아, 빛나도록 구성했는데, 우리 아마 외부에서 이렇게 오신 분들도 있고 또 사실 우리 연합회 부회장님이 이 자리에 참석하셨기 때문에 우리 각 그 부대장님서부터 지대장님 일괄적으로 일어나서 한번 우리 얼굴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부대장님서부터 잠깐 일어나시죠. 우리 예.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시간 관계상 일일이 제가 인사를 하여튼 드리지 못하고, 또 이 마지막까지 좀 이게 제가 행사를 하다 보니까 육사 지방선거가 임박해서 그런지 우리가 사실은 선거에 관련된 분들은 뭐 잘 초대를 안 하고 조심스럽게 우리 내부 행사로 진행할 그런 계획, 계획이었습니다만은 또 많은 또 의원님들이 이렇게 오셨고, 아까 뭐 최재성 의원님, 뭐 김기덕 의원님 다 오셨었는데, 그래도 지금, 지금까지 끝까지 배지를 달고 앉아 계신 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 한일용 의원님이 그래도 끝까지 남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한일용 의원님 아까도 인사드렸지만 그래도 한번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하여튼 뭐 특별한 오늘 행사가 선거법 위반에는 뭐 저촉되는 일은 전혀 없을 것 같고, 혹시 이 자리에도 뭐 선관위에서 나와서 잘 지켜보셨겠지만 의용소방대가 정말 건전한 어, 그리고 최고의 소방, 저, 봉사 조직이라는 것을 느껴서 선관위에서도 이 정도 취임식이라면 어, 선거 기간에도 얼마든지 해도 좋겠다. 아, 이렇게 좀 평가를 하지 않을까 싶고, 오늘 하여튼 이 바쁘신 와중에 우리 이귀례 대장님 취임에 오신 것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대장님과 저가 아, 앞으로 해나가는 것을 우리 대원님들 보시고 저희들도 어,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대원들의 어떤 눈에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좀 조언을 좀 해주셔서 마포 의용소방대가 아, 서울의 최고, 아니면 대한민국의 최고가 될 수 있도록 여러 대원님들이 좀 협조를 정말 당부드립니다. 오늘은 또 아주 뜻깊은 우리 그 천안함 사주기, 사주기 정말 어떻게 보면 과거에 그런 어떤 희생자들이 잊혀져 가는 이런 부분에 안타까움도 있지만 우리 소방가족들의 어떤 희생도 상당히 좀 많았던, 그래서 이런 어떤 계기를 통해서라도 우리 소방가족의 그동안의 희생에 우리가 감사하면서 우리가 더 그분들의 어떤 그런 희생에 좀 보답하는 길은 우리 의용소방대가 더 역할을 해가지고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고 국민을 위하고 국가를 위하는 그런 의용소방대, 마포소방대가, 마포의용소방대가 됐으면 합니다. 어떤 다시 한번 이렇게 우리 행사에 참여해준 외부 인사분들, 그리고 우리 대원님들, 그리고 이 자리에 늘 든든하게 우리 조선호 서장님이 있기에 어쩌면 마포가 상당히 단합이 정말 잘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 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공무원은 또 어느 시점 가면 떠나지만 제 마음 같아서 우리 조선호 서장님이 마포에 계시면서 정말 청자, 청사를 여기다 놓고 좀 떠나보내지 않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조선호 서장님한테도 한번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그래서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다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정말 열심히 하겠다는 이귀례 대장님에 이어 저의 그런 각오를 밝히면서 이만 인사말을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어서 우리 마포소방서 전임, 저하고 같이 열심히 일하셨, 일을 해주시고 밀어주셨던 홍인숙 대장님 인사 말씀 잠시 듣겠습니다. 그냥 올라오셔서 잠깐 인사 말씀.
반갑습니다. 인사할 수 있었으면 제가 인사말이라 좀 써갖고 왔을 텐데. <laughs> 음, 아, 제가 떠나면서 후임자가 없어서 굉장히 많이 답답했었는데, 이 길에, 이 길에 부장을 맨 처음에 제가 부장으로 역임할 때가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사연도 많았었지만, 또 제가 몇 개월이었죠? 몇, 제가 몇 개월 하고 나갔죠? <laughs> 어, 한 꽤 오랜 세월이었던 것 같아요. 한 횟수로 한 오 년 하면서 많은 경험도 했었고, 좋은 일도 많았었고, 가슴 아픈 일도 많았었고, 하지만 이렇게 좋은 후임자가 나타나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의용소방대 마포, 마포가 연합에서는 꽤 빵빵합니다. 여기 연합 <laughs> 대장님도 오셨지만, 그러니까 저희 여기서 약속 하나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연합 대장님한테. 저 연합 여성 대장님하고 우리 이길의 부대장, 아니 우리의 지도장님 뭐 좀 해주겠습니까? <laughs> 어? 이길의 대장님 뭐 좀 해주겠습니까? 직위를 하나 좀 앉혀주시죠. <laughs> 참고로 제가 연합회에 감사했었습니다. 우리 감사 짝으로 여기 지금 송파 대장님 와 계시는데, 제가 이제 아직 우리가 요번에 저기 뭐야 퇴임을 합니다. 저희도 아직까지는 제가 감사직으로 있고 한데 조금 있으면 하는데 이제 뭐 요번에 하나 조금 추천해 주세요. 잘할 수 있습니다, 우리. <laughs> 그래서 우리가 마포만이 아니고 연합회 나가서도 마포가 좀 괜찮은, 좀 그리고 또 마포가 밖에 나가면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이귀례 대장님도 많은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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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증합니다. 제가 보증하니까 많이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많이 해주십시오. 그리고 사람이 살다 보면 다 인간이 신도 실수를 하는데 사람은 실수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걸 조금씩 이렇게 보듬어줘야 되는데 그걸 막 칼잡들라고 하지 마시고 조금 이제 좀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반가웠습니다. 만나서. 네.
끝으로 에, 조선호 마포 서장님께서 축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참 날씨가 날씨도 좋고 그리고 또 저희가 뭐 사정상 이렇게 초청을 한 번도 못 드렸는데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각계에서 이렇게 오신 걸 보니까 우리 이기, 이귀례 대장님이 인기가 얼마나 높은지를 또 그동안에 그 얼마나 평판을 잘 쌓으셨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전임 홍인숙 대장님 방금 인사 말씀하셨지만 그 홍 대장님이 그 참 업적을 그 추종하기 힘들 만큼의 그런 공을 많이 쌓으셨습니다. 근데 그런 그 공을 더 이렇게 높이고 또 계승할 분이 바로 또 이귀례 대장님이라고 또 이렇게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진우 대장님하고 결혼까지 하셨으니까 싸우지 마시고 <laughs> 잘 사시기를 이렇게 바라고, 또 오늘 식을 위해서 또 이렇게 대원분들이 직접 이렇게 식장을 꾸미시고 또 이렇게 준비하셨는데 이게 사실 우리 이벤트 회사에다 맡기면은 천만 원 주고도 못할 거를 이렇게 참 순수 그렇게 하신 거에 대해서 감동하고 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또 오늘 그 우리 전임 대장님들도 오셨고 또 연합회 또 의원님들 이렇게 귀빈들 많이 오셨는데 일일이 이렇게 감사 인사 못 드리는 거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또 여러분들 많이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어서 그 송파 의용소방대장님께서 우리 그 마포소방서 의소대 기를 그 전달해 주시겠다고 극진히 이렇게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전달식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장님 음, 하고 대장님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 염리 지대장님 그 의소대 기를 그 송파 이윤범 대장님에게 이렇게 전달해 주시면 이윤범 대장님께서. 네. 아, 참고로 어, 이, 이윤범 대장님은 네, 이윤범 대장님은 서울연합회 그 응원단장이시고요. 삼 회 연속 그 우승을 하신 분입니다. 행진곡, 행진곡. 흔들어 주세요. 뽑아. 네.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이어서 네, 고맙습니다, 대장님.